이슬비묵상2023.12.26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향기라는 말씀으로 빌립보서 4장 1절에서 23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바울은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라고 권면합니다. 그는 빌립보 성도들의 선물에 기뻐하며 하나님이 그들을 더 풍성하게 채우시기를 기도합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어려운 상황은 신자와 불신자를 가리지 않습니다. 문제는 상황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걱정하지 말고 기도하고 불평하지 않고 기뻐하며 감사하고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말씀대로 실천하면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을 달리 볼 것입니다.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고 실천하십시오. 평화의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평안과 기쁨을 주실 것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이 보여준 마음에 기뻐합니다. 선물을 받아서가 아니라 그들의 마음 씀씀이가 고맙고 그들의 선한 행위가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아름다운 제물이 되었기 때문에 기뻐합니다. 나는 누구에게 지속적인 관심과 기도와 마음을 담는 선물을 후원하고 있습니까? 부디 현장에서 고군분투하는 일꾼들의 힘이 되어 주십시오. 오늘의 기도입니다. 격려와 도움이 필요한 친구에게 마음을 담은 선물을 전하는 일에 인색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슬.